자, 빨리 와.
해가 다 졌다. 빠르면 11시?
자,
맛있겠다. 캠핑이 늦어지니까 이런 재미가 또 있네. 차 안에서 밥 먹고 막. 잘 먹겠습니다. 와, 하나도 안 보이네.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줄거리는 만들고.
9시 15분.
아우, 공기 좋다. 이런 데서 살아야 되는데 말이야. 아, 진짜.
무지한 산중이구만.
와, 이거?
여기라고요?
어.
우와.
와, 아무도 없네. 소라시간 쉬었구만.
으씨, 으씨. 아니, 이름 없는 데죠, 여기? 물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물 깨끗해 보여요. 응? 여기 피자 시키면 피자도 오나? 그냥 여기 갓길인데 옆에 계곡이 있고 차도 많이 안 다녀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보인다. 밤에 혼자 있기 약간 으스스한데?
요리 놔둬 그래. 어이 뭐가 씨. 아씨, 망치 어디 간 거야?
땅 전체가 들썩거리는데?
이거 빼라면 뒤졌다.
이제야 좀 집 같네.
저 도저히 못 담을게. 내가 빼놔버릴게.
냉장고가 좁아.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아니 못 껴. 얼른 와라.
밥이랑 고추랑 국이랑 김치랑 젓갈도 가져왔네?
저 몇 시에 밥 먹냐 지금? 몇 시냐?
지금 12시야 이제.
12시. 이거 아침이네?
어때 아들 분위기 좀 사냐? 어째 형님? 좀 잘생 나와?
좋기는 좋다마는 꼭 무당집 같다.
뭐야? <laughs>
이거
뭐가?
야, 그러면 캠핑에 꽃은 라면이냐?
그렇지, 형님.
아, 그래?
그렇구나. 아니, 캠핑의 꽃은 라면이라고.
아, 캠핑에 꽃은 삼겹살이지 했더니 아니네.
아침에 눈 뜨면 뭐가 생각나?
라면이지.
시원하니, 시원하니.
라면이지.
<laughs>
앞으로.
와, 뭐 가로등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길밖에 없어. 자기 전 마지막 점검. 불도 다 끄고, 끄고, 이것도 끄고 들어가요. 이거 큰아빠 코 고는 거 어떻게 자요? 이래서.
그냥 자. 저줘.
누워요 빨리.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일어나기 전에 보자. 우리 애들 잘 자라.
안녕히 주무세요. 아유.
아니, 밥은 좀 더.
아, 진짜 좋다 여기. 자는 사이 또 누가 왔네. 여긴 그래도 물살이 좀 있네. 저기 나무 쓰러져 있는 게 얼마 전에 왔던 폭우 때문에 물이 저기까지 잠겼나 봐요. 계곡 보이고.
어?
낮인데 영화가 파실까?
도전!
32인치에서 11kg 나왔어.
I know I saw her die.
Not, but they shall be the terrors of the earth. Farmer. Our work here is all about balance. How do we push the scientific frontiers whilst also turning a little profit?
Here's your balance, asshole. 저건 들고 움직여.
오, 그러네.
<laughs>
염력으로 움직여.
오, <laughs> 너무 돌았는데 이거? 가만히 누워야 돼요. 세게 움직이면 돌아버려. 이거 매워라.
아주 미쳤지, 미쳤어.
하려면 계곡 왔으니까 계곡 사진을
그래.
무지하게 깨끗한 물이야.
그래, 다행히 1.9 막았네.
아빠 빨면 어떻게 돼요 그거?
빨부는 캑캑거리고 난리지. 뜨거운 열이 들어가지.
자, 해봐. 해봐야 알지.
네가 직접 빨아봐.
아니 아니. 맛만 있으면 됐지.
그러니까.
예, 하나 저 쓰레기통 해놓. 이거 한번 닦아야겠는데? 냅다 그냥.
맛있다.
영남이 너는, 원일이 너는.
갑자기 계절이 바뀌었네?
이거 꼭 배터리 사면 저거 주라고 하잖아.
아.
왜 그래 아들?
그러니까 여럿이 들고 있다.
큰아빠는 다 이미 꿈나라로 가셨구만. 들어와요 아빠. 준비 끝.
와, 진짜 벌써 씨 추하지 않고 씨. 안녕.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봐요.
바이바이.
뿅. 아빠 나는 밖에서 잘 찍어줄게요.
배터리 경냐고요.
<laughs>
The lights are out, the shades are down. He's got his scepter and his crown. He's waking up all alone, sinking in the cushions of his throne. All the gold in
예. 예. 오케이.
응.
Turn his head.
탈출 성공.
성공.
Never saw the downfall coming. Probably never cared. The king was overthrown, but he didn't even know it.
이거 밑에는 끊고 있었구만.
여기 못 매달리나 진짜?
발이 떨어져도 매달려야 돼, 그거.
예, 팔이 떨어져도 매달려. 안 그러면 내가 떨어져요. <laughs>
He once was strong,
괜찮아요. 아주 버틸만해요. 뭐 한다고요?
걸어가는 것보다 낫냐고.
걸어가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But his arms got tired from the heavy
<laughs> 나도?
차라리 위로 올라와.
load. He was breaking under all the weight below.
아, 재밌다. 재밌었지?
예, 아빠 땀 나는 거 봐.
아, 땀나. <laughs> 아들! 뭐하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들 뭐하고 있었어?
아, 사진 이제 받고 있었어요.
아, 거기 어딘데요?
아, 이게 진짜 이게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다리를 두 개 든 게 제일 잘 나왔어요.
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재밌어 보여요, 아버님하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신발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와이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바로 먹고 바로 먹어.
냉장고에.
소스를 두 개를 넣었거든요. 안동 찜닭인 줄 알잖아.
애매한데 이거 다 끼지.
야, 니 엉덩이에 빼쪽하냐? 씨. 아유, 내 진짜.
맛있다.
내 양념으로 닭도리탕 해야 맛있구만.
난 괜찮아요? 제일 작은 걸로, 매운 걸로, 솔선한 걸로.
누가 등비는 사람 없어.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바닥에 놓아가지고.
키고 다니는 거야. 그렇지. 나좀 보고 이렇게 등거리 보고 뭐 배로 보고 그러면 뭐 문댈 필요가 없어.
아, 바지 더 벗고.
이제 선수 입장.
너무 높으면 안 돼, 형이 낮춰야지.
오!
아!
오!
10점 만점에 6점, 6점.
나이스.
야, 멀리 보내 일단.
이게 뭐야, 푸시장이라는 거야.
파울. <laughs> 자, 갑니다.
약간
새로운 기술이다.
새로운 기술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야, 공을 다 나오네.
앞으로, 앞으로.
아빠 출발할게요.
출발. 잘 놀았다. 아, 좋았어요.
이제 출발해요, 아빠.
즐거운 캠핑.
자.
사람 없어 되겠지.
까지만 하고 있으면 열쇠 갖고.